고객님 원래 피부톤에서 오렌지색으로 올렸을 때 제 얼굴이 확 어두워졌어요. 앞에 거울을 보셔도. 근데 핑크톤 올렸을 때 얘랑
아니, 이런 이렇게 울퉁불퉁한 약간 윤곽선들이 네네.
예, 살아나죠. 지금 오렌지였을 때는 여기 옆에 울퉁불퉁할 때 드러나는데 지금 핑크로 지금 올리셨을 때는 확 달라지죠.
네네. 드러나는 것 같아요, 더. 그니까요.
여기가 채워지는 느낌?
약간 스무스해서. 네네네.
약간 이게 성형은 아닌데 약간 컬러 하나만으로 약간 얼굴을 좀 이렇게 윤곽도 살아나게 할 수도 있고 되게 신기해요, 일단은.
음.
뮤트톤은 약간 이쪽이에요. 제가 체크한 부분이 뮤트 쪽인데 지금 고객님이 이쪽에 올리시는 거예요. 잘 베스트로 나오신 색깔 중에 봄이랑 또 비교, 봄이 웜 톤, 봄 warm tone light tone 올렸을 때 노란기가 있는 거, 그리고 여름 cool tone light tone을 올렸을 때 팔자 주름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보여!
보이죠? 보이죠? 이제 보이죠?
네.
<laughs> 블랙이 훨씬 나시죠? 블랙 좋아하신다니까 다행이네요.
근데 이게 저희가 밝은 색이 잘 어울린다고 했잖아요.
네네.
근데 이 블랙은 어두운 색이잖아요.
네네네네.
그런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네. 얘 같은 경우에는 네이비는 약간 이제 노란기도 첨부될 수도 있는 거고, 이제 여름 쿨 톤이신 분들은 black and white 약간 이렇게 대조되는 그런 톤이 되게 잘 어울리시거든요. 근데 얘는 이제 무난하잖아요. 이제 블랙은 솔직히 안 입을 수 없는 색깔이라서 대드린 거긴 하지만 블랙이랑 또 그레이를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 밝은 게 훨씬 낫죠.
신기하다, 진짜.
네.